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흥미로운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고액 자산가들이 초고가 아파트 단지에서 전월세로 살다가 같은 단지 내 다른 집을 아예 사버리는 일이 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과 서비스, 그리고 뛰어난 입지 조건을 직접 경험해본 결과 만족도가 높았고 올해 들어 초고가 단지들의 가격이 급상승하자 투자 가치도 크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대표적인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영화 신과 함께를 연출한 김용화 감독이 지난 이월 서울 용산구 한남동 나인원한남 아파트를 무려 이백오십억 원에 매도했습니다. 전용 면적이 이백칠십삼 제곱미터인 일 층 집이었는데요. 김 감독은 이천이십일 년에 칠십오억 원에 매수했으니 사 년 만에 백칠십오억 원의 시세 차익을 얻은 셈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 집을 산 매수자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A씨라는 분인데요. 놀랍게도 이분은 이미 나인원한남 주민이었습니다. 같은 동 팔 층에서 세입자로 살고 있다가 아예 집을 사기로 결정한 것이죠. 이백오십억 원 전액을 현금으로 지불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거래는 같은 면적대에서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더욱 화제가 되었습니다. 같은 단지에서 집값이 오르는 것을 보면서도 기꺼이 매수할 만큼 실제 거주 만족도가 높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올해 들어 나인원 한남은 모든 평형대에서 신고가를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전용 면적 이백육 제곱미터가 지난 사월 백삼십억 원에 거래되며 최고가를 기록했고요. 전용 면적 이백사십사 제곱미터도 올해 삼월 백오십팔억 원의 새 주인을 찾으며 신고가를 썼습니다. 서울 서초구 반포동 래미안 원베일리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나타났습니다. 지난 이월 전용 이백삼십사 제곱미터가 백육십오억 원에 거래되었는데 이 집을 산 분은 메가커피 창업자인 B씨입니다. 흥미롭게도 이분의 기존 주소지 역시 원베일리 내 다른 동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원베일리에서 전월세로 살다가 매수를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이월 팔십억 원에 거래된 원베일리 전용 백삼십삼 제곱미터도 같은 경우입니다. 매수인 C씨의 거래 당시 주소지가 원베일리 내 다른 동이었거든요. 해당 주소지의 전세권자가 C씨와 같은 성을 쓰고 있는 점을 보면 가족과 함께 거주하다가 다른 동을 사들인 것으로 해석됩니다. 매수인 C씨는 천구백구십일 년생으로 역시 전액 현금으로 매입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문가들은 고액 자산가들이 이른바 그들만의 부촌으로 밀집하는 현상이 더욱 강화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한국자산관리연구원 고종환 원장은 거주 만족도가 높은 상황에서 최근 초고가 주택의 가격이 계속 오르니 투자 가치가 높다고 판단해 재력가들이 매수를 선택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고 원장은 이어 이런 추세가 심화할수록 초고가 단지의 매물이 희귀해지고 시장에 나오더라도 호가가 올라가 가격이 오르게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결국 좋은 곳에서 살아본 사람들이 그 가치를 인정하고 아예 그곳의 주인이 되겠다고 나서는 셈인데요. 이런 현상이 초고가 부동산 시장을 더욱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